저는 할 수 없습니다. 저는 안 할랍니다. No, thank you 라고 마리아는 소식을 전해오는 가브리엘 천사에게 말할 수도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이라면 모르겠지만 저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너무 어립니다. 그리고 저는 인생에 다 다른 계획이 있습니다. 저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마리아는요, 소녀입니다. 적게는 열네 살, 많게는 열여섯 살. 보게 되면은 어, middle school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그런 우리 어린 자녀들한테는요, yes보다는 요즘에 하도 세상이 험악하기 때문에 이 no, 안 된다 라고 하는 걸 많이 가르쳐야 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한때는 한 십 년 됐나요? 그때 학교에서 Just say no 라고 하는 운동이 있었어요. Just say no. 그냥 no, 어쨌든 간에 좌우간 간에 그냥 no 하지 마, 안 한다, 안 한다 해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자면은 학교에서 제 마약을 파는 사람들에게 이거 한번 써볼래? No! 담배 한번 펴볼래? No! 남자친구가 엉큼한 짓을 하면 No! 이렇게 no를 많이 가르쳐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고는 이 세상을 안전하게 살아갈 수가 없다. 한국 옛날에 아마 일어나는 일들 같은데 그 아무 때나 사인한 거라 아무나 yes를 해가지고는 연대 보증서나 이 보증서 가지고는 이제 완전 쪽박 찰 때가 많은 분들을 보게 됩니다. 그, 그 사인 잘 해야죠. 잘 보고 사인해야죠. 또한 이거 잘 보고 또 판단을 해서 이거 yes하고 no를 갖다 분명히 해야 된다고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잘못하다가는 그냥 보이스 피싱에 막 걸려버릴 수도 있고 그런 scam에 걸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명백하게 no 해야 인생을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다. 그렇게들 이야기를 합니다. Yes 했다가 어떤 곤경을 당할지, 어떤 어려움을 당할지 모르는 세상이죠. 그러나 마리아는 못합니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예, 저는 주의 종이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순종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순종의 결단을 했을까? 천사가 제의하는 것이 너무 좋아서, 아주 너무 좋아가지고는 막 철부지처럼 그냥 덥석 받아버린 그런 마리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이해를 했을까?
뭐 사실 이 보게 되게 되면은 아이를 가질 때에 이제 태몽이라고 하는 것을 어, 꾸게 되지 않습니까? 이제 어떤 분들은 뭐 호양, 호랑이가 뭐 자기를 갖다가 막 이렇게 막 안았느니, 어떤 분은 뭐 돼지 열 마리가 막 치마 속으로 막 들어왔다느니, 어떤 분은 뭐 이 아주 그 가지에 막 어, 이 아주 풍성한 뭐 복숭아가 막 열렸느니, 뭐 그런 막 이것이 막 길몽이라 가지고 너무 좋아하는데, 이건 뭐 꿈도 아니고 생시에 아니 천사가 와가지고 말씀을 하는데, 이게 내 그 아들이 왕이 될 거다, 왕 노릇을 할 거다, 다윗의 그 왕, 그보다 더 위대한 정말 영원한 이 왕국을 이룰 그런 왕이 될 거다. 그럼 너무나 좋아가지고는 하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덥석 받아버린, 과연 철부지였을까요? 저는 꼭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뭐냐면 이 말을 전했을 때에 반문을 합니다. 오늘 삼십사 절에 마리아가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라고 하는 거죠. 사내를 알지 못하는데 아기를 가질 수 있냐는 거예요. 어, 요즘에 그 초등학생도요, 그 애가 어떻게 낳는지를 다 압니다. 이 성조기 교육을 갖다 시켜가지고 어떻게 보면 어른보다 더 잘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옛날에 그 순수의 시대라 그랬을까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이 십 대 초반도 어떻게 아이가 낳는지를 몰라가지고 이렇게 부모님한테 이제 물어보면 부모님이 그 엄마가 밥을 많이 먹으면 낳는다, 뭐 황새가 가가지고 다 애를 가져다 준다. 그럼 그걸 믿은 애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게 되면은 알 거 다 알아요. 마리아가 그 어린 나이기는 하지만 모르는 철부지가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아니 그런데 어떻게 내가 아이를 낳을 수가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비상식적입니다. 뭐 그때 과학을 논할 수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정말 상식 밖의 일입니다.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반문을 하는 것이죠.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말했을 때에 자기가 혹시라도 이 아이를 갖게 된다고 한다면 그 후에 일어날 그 아주 후폭풍에 대해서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사실은 짐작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철부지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이 천사의 말과 그 소식을 들었을 때 너무나도 훌륭하고 영광된 소식이긴 하지만 정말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특별히 내가 아기를 가졌다. 그러면 그때 막 떠오르는 그 얼굴들이 막 그 그녀의 마음을 아마 혼돈스럽게 했을 거예요. 특별히 먼저 누굽니까? 요셉, 정혼한 요셉입니다.
구하는 한 번도 돈 구한 적이 없어요. 근데 요셉한테 가서 나 임신했어요. 그러면 요셉이 아이, 농담이지. 그러면 임신 테스트 키트 두 줄 끈 걸 보여주면서 저 임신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분명히 합방하지 않았는데. 그러면 그 자식 누구야? 하고 물어볼 거 아니겠습니까? 길앞서. 아니 아니 성령께서 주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아니 도대체 누군데 그렇게 감싸고 있는 거야? 내가 그 말을 믿을 것 같아? 아니 그런 얼토당토 않는 말을 갖다가 나보고 믿으라고? 막 화를 낼 겁니다. 그리고 수모와 아니 그 오욕을 그냥 다 그냥 마리아에게 퍼부을 수 있었겠죠. 심지어는 화가 나면은 그걸 다 동네에 알리면 어떻게 될까요? 마리아는 돌에 맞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할 수 있는 거죠. 요셉뿐만이 아닙니다. 부모의 얼굴이 떠올랐을 거예요. 그 소식을 딱 전해드렸을 때에 엄마는 그냥 아주 그냥 좀 이렇게 성격이 급하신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막 머리채를 막 끄들면서 막 너 죽고 나 죽자 그러고 막 답답한 나머지 그 아버지는 막 한마디도 못하고 술이나 벌컥벌컥 마시면서 그냥 취해가지고 그냥 들어눕고 막 아주 뭐냐 이 집안이 완전히 아비규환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막 동생이 있다고 한다면 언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내가 학교도 못 다니겠어. 얼마나 소문이 다 퍼졌는지 내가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어 하고 막 지탄하겠죠. 그런 모두 폭풍, 그것들을 다 생각하면서도 그것이 no, 나는 못합니다. 안 할랍니다. 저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 시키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정말 어떻게 보면 당연한 반응일 텐데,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예상을 하는 가운데에서 제가 하겠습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라 라고 이렇게 순종하고 있죠. 아니 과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마리아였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선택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이 하나님의 선택을 이제 보게 되면은 마리아가 yes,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다 라고 말했던 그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선택을 보게 되면 참 우리가 잘 이해할 수가 없는 부분들이 있어요. 뭐냐면 왜 하필이면 정말 그 깡촌에 이름 모를 한 소녀, 그 마리아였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아니 예수, 예루살렘에는요 많은 귀족들과 또한 거기에 가족에 있는 그 교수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학식 높고 또한 종교심이 깊은 그런 여인들이 있다고 하는 거죠. 왜 없겠습니까?
벌써 예루살렘을 보십시오. 거기는 종교와 문화와 사회, 정치의 중심지가 아니겠습니까? 바로 서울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정말 높은 가문들, 아주 고귀한 신분의 사람들, 영향력 있는 사람들, 정말 한마디만 하면 많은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고 또한 그 도시 전체가 움직일 수 있는 사람들의 그 아주 뼈대에 있는 가문의 그 교수들과 또한 그 딸들이 있을 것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지 않으십니다. 그 나사렛이라고 하는 곳, 그곳은 이제 갈릴리 지역에 속해 있는데 갈릴리 주 가운데서도 이제 어촌들이 있습니다. 갈릴리 주위에. 그 어촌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부유한 편이었어요. 우리 한창 한국에도 어려울 때에 초근 목피할 때에도 이 보릿고개 때 초근 목피할 때에도 이 해변가에 있는 어촌에는 그렇게 굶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해산물을 갖다 이렇게 채취를 해서 이렇게 먹고 하니까. 그런데 오늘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곳은 어촌도 아니고 이 산악지대에 있습니다. 북쪽 산악지대에 위치하면서 아주 깡촌 중에 깡촌이에요. 나사렛이라고 하는 그 지명이 구약에도 언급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여러분께서 알고 계시는 요세푸스라고 하는 유대 역사가 그의 글과 그 저서에도요 한 번도 언급이 돼 본 적이 없는 너무나도 작은 마을, 많으면, 적으면 백 명, 많으면 사백 명이 거주했을 것이라고 추정하는 그런 아주 깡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지냈는 거예요. 정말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지냈기 때문에 정말 그 임신했다는 소식도 막 퍼져가면서 막 사람들의 입에 오르고 뭐 하여튼 난리가 났을 거예요. 그런 작은 마을에 한 소녀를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선택에 있어서 이 마리아가 yes라고 했던 것은 정말 기적이었다라고 종교개혁가 마르틴 루터는 이야기를 합니다. 종교개혁가 마르틴 루터는 이 세 가지의 크리스마스의 기적이 있다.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이다. 두 번째는 처녀에서 잉태하신 것이요. 세 번째는 정말 여기 깡촌에 사는 한 소녀 마리아가 yes 순종한 것이 기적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마리아를 선택했던 것, 그것은 하나님의 큰 역사를 보면 사실은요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당연한 것이에요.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참 작은 것들을 선택하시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보면은요, 하나님의 선택 방법을 아주 여실하게 우리에게 들여다 보여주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그래서 이 거대한 강국들을 다 제쳐놓고 아주 조그만 그 민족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실 때에 신분이나 가문 이런 것들을 중요시 여기지 않으십니다. 구약의 선지자들 가운데에 많은 선지자들 가운데 농부가 있고 또한 목축하는 사람이 있고 또한 비천한 어떤 직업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꽤 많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늘진 곳에 사는 사람들을 택하시면서 어떤 정신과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또한 하나님의 관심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배경, 환경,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 같은 경우에도 우리의 배경, 환경, 우리는 뼈대 있는 가문이야, 우리는 이런 어, 좋은 집안이야, 뭐 이런 것들을 다 이야기하면서 이 자랑하는 거, 이 별로 하나님 앞에 쓸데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또한 잊지 말아야 할 겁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환경과 또 스펙을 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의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 그 중심의 내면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마리아가 하나님의 그 무조건적인 선택을 받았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녀의 마음 가운데 있는 어떤 그 생각과 마음들을 하나님 보셨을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것으로 이 마리아는 그 엄청난 힘들고 어려운 그 후폭풍을 예상하면서도 제가 하겠습니다. 저는 주의 종입니다. 여종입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이죠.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이 마리아의 중심을 볼 때에 그 마리아의 어떤 생각과 성품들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마리아라고 하는 이름은요, 히브리 이름 미리암에서 파생되어 온 말입니다. 이름입니다. 여러분 미리암 아시죠? 그래서 이 미리암이 이제 마리아가 되는데, 미리암이라고 하면 여러분 모세의 여동생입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애굽에서 종살이 했습니다. 그러나 그 오빠를 도와서 이스라엘을 출애굽하는데 또한 어시스트하고 도움을 주게 됩니다.
이 모든 이, 롬, 어, 이 이집트의 군병들이 수장을 당하고 난 다음에 건너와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리는 미리암의 찬양과 노래를 우리는 기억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미리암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민족을 구원해 주시고 해방시켜 주시라고 하는 아주 간절한 염원을 담고 있었던 저항적인 인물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암이라고 하는 건요, beloved, 사랑받는 자라고 하는 이름이 있고 또 한편에는 rebellious, 저항하는, 항거하는 이라고 하는 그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강절, 그것은 바로 반항이라고 하는, 저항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한 소녀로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이죠. 그때 당시에 있었던 그 기존의 그 질서, 힘으로 인해서 약소국이 억압받는 그 이스라엘의 민족, 유대 민족이 억압받는 이 모든 것이 있어서 그것을 질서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간절히 간구했었던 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당시 갈릴리 지역 같은 경우에는 민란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렇게 추측할 때가 있습니다. 이 요셉, 정혼했던 요셉은 목수였습니다. 그 요셉의 아버지가 야곱이에요. 야곱도 목수였다. 그런데 이 로마 군병들이 그 민란을 일으켰던 그 갈릴리 지역의 사람들을 십자가에 못 박여서 처형하기 위해서 이 야곱이라고 하는 목수, 그리고 요셉에게도 이 십자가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했다라고 하는 그런 학자의 그 보고가 있습니다. 그 고통과 아픔들을 보고 자랐던 마리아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해서 이 모든 힘의 논리로 억압받는 피 흘리는 무고한 인생들, 그 인생들을 다시 구원해 줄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메시아를 보내주시옵소서. 이 한 여인이었지만 그때 당시 모든 유대 민족들이 바라고 소망하고 갈망하는 그 메시아를 그토록 염원을 했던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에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얼마나 많은 생각이 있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마리아를 설득시키기 위해서라도 이 모든 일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에 이 엘리자베스, 너희 친척, 친족인 엘리자베스 다 이제 폐경기가 지나서 아이를 낳을 수가 없는데도 지금 잉태한 지 지금 육 개월이 되지 않았니?
그러한 하나님의 설득 가운데서 이제 이 순종의 말을 하기 전에 long pause, 긴 시간이 있었을 거예요. 이걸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이걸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그러나 나를 통하여서 나의 가정뿐만 아니라 이 커뮤니티가, 또한 우리의 나라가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나라에 그 빛이 비칠 수가 있다면, 그래서 순종을 하는 거죠. 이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순종의 순간을 지금 잠시 기다리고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어려운 입을, 결정하기 힘들었던 그 마음을 이제는 입을 열어 고백합니다. 주의 종 여종이오니 내게 말씀하신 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라. 그 아픔을 감수하고 그 리스크, 위험 부담을 감수하는 그 믿음의 고백을 우리는 들을 수가 있습니다. 테레사 수녀님이 굶어 죽어가는 인생들을 바라보면서 그 현실을 거부하기 시작했죠. 이기적인 세상을 향해서 타협하거나 만족하지 않으신 겁니다. 주님의 부름에 그녀는 yes로 순종합니다. 그리고 수녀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주님을 위해 무엇인가 위험을 감수하는 용기 있는 일들을 하십시오. 무엇인가 하나님을 위해 아름다운 일들을 하십시오. 여러분의 믿음에 대하여 진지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순종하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에 그리고 여러분의 사랑에 task, take a risk with your life. 당신의 인생을 가지고 위험 부담으로 당신의 생명을, 삶을 던지십시오라는 말이죠. 위험 감수하시고 모험을 하십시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그렇게 하셨듯 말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불러주셨을 때에 거기에는 정말 위대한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 그리스도의 제자다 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고 역사를 이루라고 하시는 소명이죠. 거기에는 엄청난 우리의 위대한 기쁨이 주어집니다. 그러나 반면에 거기를 이루기 위한 고통과 또한 아픔과 슬픔이 우리를 또한 기다리고 있지요. 그래서 바클레이라고 하는 이 신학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매우 paradoxical하다. 이 축복의 패러독스를 이야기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우리는 기쁨의 면류관을 씀과 동시에 가시 면류관을 함께 쓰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대강절을 보내면서 우리의 형편이 너무나 변변치 못하고 우리의 환경이 너무나 미흡하고 정말 내가 살아가는 그러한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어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정말 힘들고 어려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 할지라도 yes 할 때에 마리아를 통해서 메시아를 주셨듯이 우리에게 큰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따르다 보면은 매번, 매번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죠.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고 아프고 슬플 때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봉사할 때에 항상 기쁨만 있었습니까? 아니죠. 그에 따르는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속에서 이루어지기 위한 필요 불가결한 과정일 수밖에 없습니다. 형통만 있고 기쁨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뒤에 오는 그 영광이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은, 그러나 그 지나가야 할 또한 아픔과 슬픔과 고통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열네 살의 소녀 마리아도 no 할 수 있는, no 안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수많은 이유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하겠습니다 할 수 있다고 하는 그 이유보다 하지 못한다고 하는 이유가 아마 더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정말 순종할 때에 지금 자기의 가지고 있는 이 세상과 이 상황과 이 모든 이 역사의 그 질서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의 질서로 바뀌기 위해서, 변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 위해 내가 조금이라도 쓰임을 받을 수가 있다면 내가 원하나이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제가 미셸 퀘스트라고 하는 분의 시를 여러분께 읽어드리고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주여, 나는 예라고 대답하기 두렵습니다. 주님은 나를 어디로 데려가시는 것입니까? 나는 허탕칠까 두렵습니다. 나는 덮어놓고 백지에 도장 찍기가 두렵습니다. 나는 한 번만이라, 한 번만이 아니라 자꾸만 예라고 대답해야 할 것이 두렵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닙니다. 저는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사랑하는 딸아, 예라고 대답해다오. 나는 이 세상에 오기 위해 마리아의 예라는 대답이 필요했듯이 너의 예라고 하는 대답이 필요하단다. 너의 일터에 내가 있어야 하고 너의 가정에도 내가 있어야 한다. 너가 사는 구역에도 내가 있어야지 너가 있어서는 안 된다. 쳐다보는 눈도 나의 눈이어야지 너의 눈이어서는 안 된다.
주어야 할 말은 나의 말이지 너의 말이 아니다. 변화시킬 생명도 나의 생명이지 너의 생명이 아니다. 나에게 모든 것을 아낌없이 베풀어다오. 모든 것을 나에게 맡겨다오. 나는 너와 하나가 되어야 하고 이 세상을 구원하는데도 아무래도 너의 긍정적인 대답이 필요하단다. 그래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오 주님, 주님의 요구는 참 무섭습니다. 그러나 누가 주님을 거역할 수 있겠습니까? 나의 나라가 아니라 주님의 나라가 임하고 나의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라고 대답하게 하소서. 저와 여러분, 우리 그냥 삶에 있어서 안주하고 편안하고 모든 것이 다 쉽게 풀리고 하는 것에서만 우리가 머무르다면 우리는 진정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 소명을 다하는 하나님의 자녀일까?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거부하며 정말 이 세상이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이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또한 이 세상이 하나님 나라로 변할 수, 조금이라도 변할 수만 있다면 내가 좀 힘들어도 내가 좀 어렵더라도 주님 감당하겠습니다. 주의 종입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고백, 그런 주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헌신이 정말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아름답게 풍성한 하나님의 열매로 맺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